코노스바.
음, 다음 목표는 뭘로 할까? 좀처럼 효율 좋은 퀘스트가 없네. 이것도 보상은 좋지만 내용에 문제가 너무 많아. Ancient Dragon이라니 그걸 어떻게 잡는다는 거야? 엑셀 마을은 초보 모험가들이 모여있는 곳이니 여기에 Ancient Dragon을 쓰러뜨릴 수 있는 모험가가 있을 리 없...
실례합니다. Ancient Dragon의 토벌을 마쳐서 보고 드리러 왔습니다.
있잖아! 이 남자 정말로 Ancient Dragon을 쓰러뜨렸나?
네, 확실히 확인했습니다. 설마 정말로 토벌하시다니. 여기 보상이에요.
절반만 주셔도 괜찮습니다. 나머지는 몬스터에게 피해를 입은 분들에게 기부하죠. 그럼.
감사합니다, 미츠루기님. 그분들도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미츠루기... 음, 그렇구나. 저 남자가 마검의 용사라고 불리는 소드 마스터구나. 외모도 나쁘지 않고 돈도 많아 보이는걸. 이용 가치가 있을 것 같아. <laughs> 좋은 사냥감을 찾았어. 코노스바.
자, 그럼 다음 퀘스트를.
어라! 누가 좀 도와줘!
여성의 비명이 들리는군. 괜찮습니까?
미안한데 발을 삐어서 움직이질 못하겠어. 저기 어루만져 줄래? 그럼 나을 것 같은데.
어루만져 달라고 하신들 저는 힐 마법은 못 씁니다만.
<laughs> 고민하는 척했지만 내 다리에 시선을 빼앗겼지? 이 미모로 무수히 많은 남자를 함락시켜왔다고. 저기, 부탁이야. 다리가 아파. 음, 빨리 이 아픔을 가라앉게 해줘.
그렇지. Priest에게 힐을 해달라고 부탁하죠. 교회의 지인을 신속하게 불러오겠습니다.
아니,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사양하실 것 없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이 용사의 일이니까요. 금방 돌아올 테니 기다려 주십시오.
아, 잠깐! 가버렸네. 의외로 사람 말을 안 듣는 남자인걸. 게다가 내 미인계가 통하지 않다니.
재미있네. 마검의 용사. 알면 알수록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지는걸? 한 번 노린 사냥감은 놓치지 않아. 다음엔 더 과격하게, 섹시하게. 코노스바!
음, 음. 야. 일을 마친 후에 샤와샤와는 맛이 특별한 걸. 언젠가 여신님과 함께 마시고 싶구나.
어라, 미츠루기 씨?
당신은 저번에 다리를 다쳤던 분이시죠? 돌아가 보니 안 계시길래 걱정했습니다.
미안. 마차를 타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도와줬거든. 그보다 날 걱정해줬구나. 기뻐. 그렇지. 미안하니까 한 잔 살게. 옆에 앉아도 될까?
네, 그러시죠. 음, 너무 가깝지 않은가요?
어머, 가깝기는. 이게 남녀간의 바람직한 거리인걸?
그렇습니까? 몰랐군요. 아는 게 부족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어리숙한 척하긴 내심 두근대는 걸 필사적으로 감추고 있는 주제에. 저기, 미츠루기라고 불러도 돼? 날 멜리사라고 불러도 좋아.
그러시죠, 멜리사 씨.
그게 아니지. 씨는 빼고 멜리사라고 불러. 나는 좋아하는 사람이 날 편하게 불러줬으면 하거든.
좋아하는 사람이라니 누구 말씀이신가요?
모르는 척하긴 미츠루기 너인 게 당연하잖아.
저 말인가요? <laughs> 영광입니다. 그럼 사양 않고 부르겠습니다. 멜리사.
이 남자 아무렇지도 않은 척을 너무 잘하는데? 아니면 설마 진짜로 아무 생각이 없는 거야? 저기, 미츠루기는 좋아하는 사람 없어?
물론 있습니다. 이 세계의 사람들은 모두 용사인 제가 지켜야 할 사람들이니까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clears throat> 특별한 여자는 없냐고 묻는 거야.
그런 거라면 물론 아쿠아님이지요. 아쿠아님께서 안 계셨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테니까요.
아쿠아라면 카즈마랑 같이 있는 아크프리스트 말이야?
네, 그녀야말로 제가 가장 경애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여자는 카즈마의 여자친구 아니야?
그럴 리 없습니다! 아쿠아님께서는 사토 카즈마에게 속고 있을 뿐입니다.
<laughs> 정말 그럴까? 아쿠아가 카즈마를 볼 때 사랑에 빠진 소녀의 눈빛이던걸?
사사 사사 사랑에 빠진 소녀의 눈빛! 아쿠아님께서 사토 카즈마를!
뭐 거짓말이지만 동요하고 있으니 <laughs> 조금 더 밀어붙여볼까? 아쉽지만 걔는 이미 늦었어. 아쿠아는 카즈마 거야. 보는 눈이 없네. 나였다면 미츠루기를 골랐을 텐데. 그리고 나라면 아쿠아보다 더 이런저런 좋은 것들을.
이놈 사토 카즈마! 아쿠아님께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설마 이상한 약이라도 먹였나? 아니면 약점을 잡은 건가? 야, 아쿠아님을 구할 수 있는 건 용사인 저뿐입니다. 기다려주세요. 제가 지금 구해드리겠습니다.
어라? 가버렸네? 나를 무시하고? 이렇게 노골적으로 미인계를 써놓고 사냥감을 놓치다니! 이, 인정 못해. 인정할 수 없다고! 사람 말을 안 듣는 마검의 용사가 이상한 거야! 아쿠아는 무슨... 아쿠아보다 내가 더 아름답잖아! 미츠루기 쿄야. 트레저 헌터의 프라이드를 걸고 반드시 함락시켜 보이겠어!
このスバ。
음, 오늘도 물건을 팔까 하는데 괜찮을까?
이런 이런. 고액의 보상이 있는 퀘스트를 독점한 데다 귀중한 물건을 몽땅 빼앗아서 주변의 반감을 사는 외톨이 헌터 아닌가.
여전히 적극 태도가 최악이네. 뭐 아무래도 좋아. 오늘 물건은 이건데.
흠, 이번에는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희귀한 집기인가. 그 방면에서는 평이 좋은 물건이군. 사드리도록 하지. 대금은 천만 에리스다.
좋아, 이 가방에 담아줘.
매번 고맙군!
꽤 괜찮게 벌었네. <laughs>
아니, 저 사람은 고액 보상 퀘스트를 모조리 독차지하는 마음에 안 드는 treasure hunter잖아.
멜리사 녀석, 웬일로 콧노래까지. 크게 한탕 했나 보네.
덕분에 내가 가져갈 게 없어서 곤란하다고. 엑셀 마을의 선배 모험가로서 후배에게 예의를 좀 가르쳐줘야겠어.
네가 가져갈 게 없는 건 그냥 퀘스트를 안 가서 그런 거잖아. 괜한 트집은 잡지 마.
아니, 이유가 어떻든 그렇게 만드는 게 양아치의 방식이라고. 카즈마, 너도 저 녀석에게 본때를 보여주고 싶잖아.
마, 그렇긴 하지. 한 번쯤 저 녀석 입에서 미안하다는 소리를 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렇다면 네 스킬을 써서 따끔한 맛을 좀 보여주자고. 좋은 생각이 있으니 내게 맡겨둬.
코노스바. 자, 그럼 다음은 뭘 노릴까? 응? 이 냄새는 뭐지? 마치 쓰레기 두 개가 다가오는 듯한 냄새가 나는데?
누가 쓰레기라는 거야?
누가 따라온다 싶었더니 너희였구나. 나한테 무슨 볼일이야?
이봐, 나이스바디 누님. 이 마을의 선배 모험가인 나를 제쳐놓고 활약하고 있다고 하던걸?
그렇구나. 시비를 걸러온 거네? 그래서 카즈마도 금붕어 배설물처럼 따라온 거야?
배설물인지 어떤지는 제쳐두고 너한테는 빚이 있으니 말이야.
이 마을의 방식을 무시한 데 대해 정식으로 사과를 받아야겠어.
이 마을의 방식이라니. 딱히 이상한 일은 안 했잖아? 모험가로서 활약하는 건 지극히 당연한 일이니까.
시끄러워! 신입은 선배를 받들어 모실 줄 알아야지! 먼저 우리에게 사과부터 하고 수업료로 네가 받은 보상의 삼십 퍼센트를 내놔.
이 마을의 방식이란 건 억지투성이구나. 미안하지만 양아치를 상대할 여유는 없어. 그럼
기다려. 함부로 움직였다간 카즈마의 스틸이 장렬할걸?
스틸이라. 도적 스킬 말이지? 내 지갑이라도 훔치겠다는 거야?
지갑으로 끝나면 다행일걸? 이 녀석은 마을에서 팬티 스틸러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남자라고.
어이, 그만둬! 그건 사실이 아니라고!
그러고 보니 들어본 적 있어. 이 마을에는 여자의 팬티를 노리는 팬티 스틸러가 있다는 얘기.
누누는 노린 적 없거든!
팬티든 지갑이든 돈이든 그 가방이든 뭐든 도둑 맞으면 곤란하잖아. 자, 어떻게 할래? 죄송합니다 하고 순순히 사과할래? 아니면 소중한 것을 도둑 맞을래?
정말이지 구제할 방법이 없는 쓰레기네. 이대로 도망치는 것도 짜증나는데. <laughs> 그렇지. 스틸에 자신이 있는 것 같네. 그럼 나랑 대결하지 않겠어?
대결?
만약 내 팬티를 훔친다면 너희의 승리야. 피해를 보상하는 차원에서 내 가방에 들어있는 돈 천만 에리스를 전부 줄게.
저...
저...
천만?
천만?
물론 지금까지의 무례도 사과하지. 하지만 팬티 외에 다른 걸 훔친다면 너희가 땅에 얼굴을 쳐박고 사과해. 어때?
어, 어쩌지, 카즈마? 확률은 낮지만 팬티를 훔치면 천만 에리스를 받는 데다 사과도 하겠다는데?
만약 팬티를 훔치지 못한다고 해도 우리가 바닥에 엎드려 사죄하는 게 전부라면 리스크는 적어. 해보자. 성공하면 천만!
좋아, 그 제안 받아들이겠어!
<laughs> 그럼 언제든 시작해.
받아라. 스틸! 야호호! 이건
지갑이잖아! 이봐, 카즈마! 왜 이런 중요한 때에는 팬티를 못 훔치는 거야?
내가 어떻게 알아? 애당초 스틸은 팬티를 훔치기 위한 스킬이 아니거든!
음, 아무래도 내가 이긴 것 같네. 자, 그 지갑을 돌려주고 잘못했다고 빌어.
이럴 수가. 하지만 이렇게 보여도 나도 도박꾼이야! 대결에서 졌으니 미련 없이 바닥에 엎드려 사죄를!
아니 잠깐, 잘 생각해봐. 팬티를 못 훔친 게 바닥에 엎드려 사죄할 정도로 큰일이야? 바닥에 엎드리는 순간 존엄이나 자긍심 같은 사람으로서 중요한 무언가를 잃는 거 아니야?
그런 건 난 이미 담보로 내놓은 지 오래라고! 남자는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아!
아무래도 좋으니까 빨리 해줄래? 못하겠으면 내가 머리를 밟아줄 수도 있는데.
죄송합니다!
통쾌하네. 그러니까 왜 나한테 싸움을 걸어? 애당초 내 팬티를 훔칠 수 있을 리가 없는데. 왜냐면 난 쉬는 날에는 안 입거든. 이봐, 아직 얼굴이 땅에 안 닿았잖아. 더 깊이 머리를 숙여.
언젠가 잘못했다고 빌게 해주겠어.
그리고 돈을 손에 넣고 말겠어!
このスバ。
<laughs> 잔챙이들이 가득하네. 내가 놀아줄게.
모든 몬스터를 일격에 쓰러뜨리다니 급소를 정확하게 찌르고 있어요.
군더더기 없는 움직임이로군.
감탄이 나오네. 그에 비해 카즈마는...
잔챙이들은 나한테 맡겨! 저격!
아...
음... 하, 너희 파티는 여전히 빈약한 방법으로 싸우는구나.
시끄러워! 상급 직업도 아닌 모험가가 살아남으려면 작전이 필요하다고! 우리 크루세이더는 단단한 근육을 자랑하지만 공격이 전혀 안 맞는다고! 저격!
뭐? 근육이 단단한 게 아니다! 똑바로 다시 말해라!
게다가 우리 아크위저드는 정신 나간 폭렬녀라서 마법 한 번 쏘면 아무것도 못하게 되지. 저격!
정신 나갔다는 별칭을 정착시키려고 하지 마시죠! 똑바로 다시 말해주세요.
가장 큰 문제는 저 잉여신이야. 저격! 저 녀석 때문에 저격! 쓸데없는 수고를 저격!
또 잉여신이라고 했겠다! 취소해!
전력이 필요했는데 아쿠아, 메구밍, 다크니스는 결국 도움이 안 되고 혼자 하는 거랑 별 차이 없었으려나.
몬스터가 새로 나타났어요. 거대한 쥐... 아니, 햄스터인가? 저렇게 크니까 귀여운 걸 넘어 오히려 징그러운데.
흥, 어차피 잔챙이잖아. 내가 처리!
귀여워! 귀여워!
어?
저렇게 귀여운 애는 처음 봐! 코도 실룩거리고 털도 보송보송해. 어, 만지고 싶어!
기다려라, 멜리사! 어떤 식으로 공격해올지 모른다. 함부로 다가가지 마라!
아! 안 도망치네! 다가가도 안 도망쳐! 얘 나를 잘 따를 것 같아. 음, 폭신폭신해. 이렇게 귀여운 애가 몬스터일 리 없어.
몬스터 맞거든? 내 적 감지 스킬이 반응하고 있어.
맞아! 틀림없는 몬스터야! 위험하니까 떨어져!
네 말대로 위험하겠어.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마음을 빼앗겨버리니까.
틀렸군. 전혀 말을 듣지 않는다.
이렇게 된 이상 폭렬 마법이 나서야겠네요!
멜리사가 몬스터랑 붙어있어서 같이 날아가 버릴 거야. 일단 저 햄스터 녀석을 처리하고 멜리사를 데려오자. 햄스터 녀석, 이거나 먹어라! 저기!
그만둬! 얘를 퇴치할 거면 나부터 쓰러뜨려!
몬스터를 감싸면 어떡해! 비켜!
폭신해, 폭신폭신해. 수염이 살짝살짝 움직이네. 뺨을 비벼봐도 될까? 괜찮지?
그러니까 몬스터라고 했잖아. 겉모습은 귀엽지만 난폭하다니 무시무시하네요.
아, 저렇게 이빨로 힘껏 물리다니 좀 부럽군.
이제 알겠지? 그 녀석을 쓰러뜨릴 거야. 불만 없지?
안 돼! 얘를 공격하지 마! 살짝 문 거야. 얘는 잘못 없어!
살짝 물었다니 피가 나는데? 힐 써줄 테니까 이쪽으로 와.
아, 정말! 후딱 쓰러뜨리자!
싫어! 내 귀여운 햄스터가!
왜 이렇게 되는 건데? 조금 전까지 쿨하고 사디스트 같던 멜리사는 어디 간 거야?
코노스바.
있잖아, 카즈마. 부탁이 좀 있는데.
거절한다! 평소에 날 쓰레기 취급하는 네가 멀쩡한 부탁을 할 리가 없지.
에이, 그런 소리 말고 들어봐. 나도 이번에는 진심이라고. 이 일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라면 너에게 고개를 조아리는 것도 마다하지 않겠어. 부탁이야. 힘을 빌려줘.
항상 나를 업신여기는 멜리사가 고개를 숙이다니 무슨 바람이 분 거야? 아, 뭐 그렇게까지 말하면 못 들어줄 것도.
고마워. 그럼 내일 아침 정문 앞에서 만나자. 자세한 얘기는 그때 할게. 카즈마, 왔구나?
어? 크리스도 같이 왔네?
놀랐어. 멜리사 씨가 그렇게 간곡히 부탁할 줄은 몰랐거든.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그래?
내용은 매우 단순해. 던전에 잠입해서 몬스터가 지키는 보물을 훔쳐내는 거지.
거기 있는 몬스터가 무진장 세기라도 해? 그럼 사양인데.
어머, 의심하긴. 안심해. 몬스터의 레벨도 별로 안 높을 거야.
그래? 그럼 왜 너 정도 되는 녀석이 우리한테 이토록 간절히 부탁했는지 더더욱 의문인데.
이 일만은 절대로 실패하고 싶지 않거든. 그리고 몬스터 개체수가 많은 것 같아서 혼자 하긴 좀 귀찮았어.
그냥 그게 다야.
무언가 구린 사연이 있어 보이는 게 마음에 걸리는데. 아무렴 어때? 적도 별로 강하지 않다니까 내 몫만 챙길 수 있다면 제대로 일해줄게.
이번에 내가 노리는 보물은 딱 하나야. 다른 보물은 너희 둘이 나눠 가져.
꽤나 통이 큰걸. 그럼 나도 거절할 이유가 없지.
그럼 당장 출발하자. 가자.
보물감지 반응이 있어. 이 통로 오른편의 안쪽 방이야.
같은 곳에서 적 감지 반응도 있었어.
보물을 지키는 몬스터구나. 한마디로 그게 멜리사 씨의 표적이란 거지.
여기서는 확실히 처리하자. 적을 보자마자 섬광 포션을 던질게. 간다. 둘 다 눈 감아.
좋아, 시야를 봉쇄했어. 크리스, 준비됐어?
오케이, 카즈마. 하나, 둘, 바인드!
바인드!
이걸로 끝이다!
아, 다행히 잘 끝났네. 내가 봐도 꽤 좋은 팀워크였어.
자, 그럼 이 안에 어떤 보물이 잠들어 있을까? 오! 둘 다 저것 좀 봐! 금화랑 보석이 잔뜩 있어!
아, 정말이네. 이거 예상보다 많은데. 대박이다!
멜리사, 정말 이 보물을 우리끼리 가져도 돼?
응, 괜찮아. 난 필요 없거든. 너희 좋을 대로 해.
하지만 멜리사 씨도 노리던 보물이 있다고 하지 않았어? 노리는 보물은 딱 하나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건 이미 손에 넣었어. 바로 저거야.
저거라니... 어? 저 숲속에...
떠... 떠돌이 개?
오! 길고양이도 있네! 심지어 숫자가 엄청 많은데.
이제 알겠지? 그 얄미운 몬스터들이 이 숲 일대에 사는 멍멍이랑 야옹이를 공격하고 다녔던 거야.
멜리사 씨, 설마 이 동물들을 지키려고 이번 일을 부탁한 거야?
맞아.
그, 그럼 네가 노리던 보물은...
당연히 이 애들이지. 아유, 우리 털복숭이들. 나쁜 녀석들은 언니가 다 처리했어.
아까까지 얌전했던 개와 고양이가 위협하기 시작했는데.
개랑 고양이를 좋아하지만 친해지긴 어렵다고 하더라. 이 녀석들을 위해 일부러 우리에게 부탁까지 했는데.
아!
위협하는 표정도 귀여워. 행복해.
뭐, 본인이 행복하다면 다행이고.